The Vine Church of the New Jersey 글로벌 감리교단에 가입하신 것을 축하합니다. 그 의미는 여러분들이 복음의 본질을 사수했고 지킨 하나의 아름다운 열매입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행복하실까, 기뻐하실까. 복음의 본질을 사수하신 The Vine Church of New Jersey 축하, 축하, 축하드립니다. 글로벌 감리교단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자랑이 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세상에 선한 영향을 많이 끼쳐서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고 생명을 살려내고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어내고 이 땅의 평화와 사랑과 정의 넘치는 세상을 만드는데 아름다운 도구 되시는 The Vine Church of New Jersey 여러분 교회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